안녕하세요. 기레기만 보면 우는 기러기, 줄여서 기욱입니다. 지난 오월 십일에 뜬 따끈따끈한 뉴스입니다. 중앙일보에서 무려 단독을 붙여낸 기사인데요. 기사 제목을 딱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개인적으로는 기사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물밑 제안이란 표현은 어쨌든 남들 몰래라는 표현인데 기자가 이렇게 까발려도 되나 싶은 생각부터 듭니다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에서 먼저 제안했다는 내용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한국이 러시아와의 관계가 껄끄러워지게 걱정이 돼서 직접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는 게 부담이 된다면 미국한테 무기를 줘. 그럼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신 지원해 줄게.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이 기자는 이 소스를 어디서 받았느냐? 복수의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자, 마법의 단어가 나왔습니다. 따르면. 기자들이 보통 소스를 받았을 때 이 따르면 이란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참 이게 거시기한 게 진짜 정보원에게서 소스가 나올 때도 있지만 가끔 기자들 뇌피셜인 경우도 많다는 거죠. 물론 이걸 어떻게 검증할 방법은 없습니다. 자, 다시 기사로 돌아가서 이 기사의 문제점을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눠 살펴보겠습니다. 기사가 사실일 경우 정부는 상당히 곤혹스럽죠. 일단 미국이 물밑 제안을 했다고 나옵니다. 한마디로 몰래 제안했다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가 너희를 생각해서 몰래 제안한 건데 이걸 언론에 까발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러시아 쪽은 당연히 전쟁의 상대국 쪽에 한국이 무기를 지원한다고 하니 좋게 볼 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중대한 사항을 기자가 다 까발린다? 제정신인가 궁금하네요. 또한 진짜로 정부 관계자가 이 사안을 기자에게 흘렸다면 그것 또한 문제가 심각해지죠. 국가 간의 물밑 협상 내용을 정부의 공적인 업무를 보는 관계자가 기자에게 뿌린 거니까요. 기사가 사실이 아니어도 또한 정부는 상당히 곤혹스럽습니다. 미국 입장에선 우리랑 얘기도 한 적도 없는데 뭔 소리야 할 테고, 러시아 쪽에서 본다면 한국 언론에 뜬 거니까 무조건 사실이라고 생각하겠죠. 만약 나중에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지더라도 기자들이야 대충 기사 써질러 놓고 아, 관계자가 사실이라고 해서 쓴 건데 아니야? 미안해. 그 관계자가 누구냐고? 그건 취재원 보호를 위해 말 못함 지송. 아, 이런 꼴을 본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말이죠. 기자 뇌피셜로 썼든 복수의 정보통이 거짓 정보를 흘렸든 기사가 나간 순간부터 대한민국 정부는 러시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한국과 러시아의 교역 금액은 점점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대러시아 수출 자체가 급격하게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가 우리나라의 주 고객인 셈이죠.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수출액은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또한 러시아 입장에서도 한국은 전체 교역 국가 순위 팔 위의 국가입니다. 서로 무역에 있어서 중요한 파트너죠. 또한 천연가스가 나오지 않는 한국 입장에서도 러시아는 아주 중요한 에너지 수출국인데요. 실제로 러시아의 에너지를 수입하는 나라 중 한국이 아홉 번째로 많은 양을 수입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국민은 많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다만 우리나라는 지정학적 위치상 정말 여러 나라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중간에서 잘 조율하는 외교를 해야지 자칫 잘못하면 많은 나라를 적으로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러시아와의 교역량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설사 이 내용이 진짜라고 가정하더라도 단독 보도에 눈이 멀어 미국이 물밑으로 제안한 내용에 대해 기사를 쓰는 게 과연 국익에 도움이 일이라도 될까요? 매국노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느낌도 듭니다. 오늘은 단독이라는 단어에 눈이 멀어 쓰지 말아야 할 기사를 써제끼는 기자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기레기만 보면 우는 기러기 기욱이었습니다.